안녕하세요. 볼링 강사 성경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배운 볼 스피드가 너무 빠를 때와 반대로 너무 느릴 때 대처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볼 스피드가 너무 느리게 되면 백엔드에서 볼이 핀에 튕겨져 나가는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볼의 스피드가 너무 느릴 때, 내 볼이 너무 느리다고 생각할 때의 대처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볼의 스피드가 느린 경우는 대체적으로 스텝의 속도가 너무 늦거나 아니면 볼의 스피드가 빠를 때도 힘으로 했을 경우 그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지만 볼의 스피드가 느릴 때도 마찬가지로 내가 스윙을 힘으로 하려고 할 때 볼의 스피드가 늦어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슬라이딩 4스텝에서는 세 번째 스텝, 5스텝에서는 네 번째 스텝이 바로 킥을 하는 스텝인데요. 네, 이 킥과 마지막 슬라이딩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볼의 스피드가 현저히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팁 중에 한두 가지를 알려드리자면 볼의 스피드가 너무 느릴 때는 보폭의 크기를 조금 조절을 하시고 혹은 보폭의 속도를 조금 빠르게 하시고 볼의 스피드가 빠를 때와 마찬가지로 볼을 드는 위치가 내 배꼽 중심 선상에 있을 때 볼의 스피드가 느릴 때에는 볼을 조금 더 내 가슴 쪽과 가깝게 위쪽으로 볼을 들어주시면 볼의 스피드가 증가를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볼 스피드가 너무 느릴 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직접 투구를 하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처럼 내 볼이 스피드가 너무 느려서 볼이 백엔드에서 롤아웃이 된다. 네, 볼이 좀 풀린다. 혹은 내가 원하는 브레이크 포인트보다 볼이 너무 미리 움직이기 시작한다. 네, 이럴 때는 볼의 스피드를 약간 좀 증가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볼 스피드가 너무 느릴 때에는 첫 번째로는요, 내가 볼을 드는 위치를 볼 스피드가 빠를 때와 마찬가지로 배꼽 위치에 들고 있었던 이 볼의 위치를 가슴과 가깝게 좀 높게 올려서 드는 것입니다. 네, 어드레스 때 이렇게 볼을 높게 들게 되면요, 이 진자 운동을 하는 스윙의 볼의 스윙 반경이 좀 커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볼의 속도를, 스피드를 좀 증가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또 볼 스피드가 느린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보면은 이 스텝을 나갈 때 스텝이 너무 느리거나 혹은 스텝을 나가면서 중간에 스텝이 끊기거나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볼 스피드가 느릴 때는 스텝 스피드를 조금 빠르게 하면서 조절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요. 그러나 이 스텝 스피드를 빠르게 하는 방법은 처음에 적응하기가 시간이 좀 굉장히 오래 걸리고, 그 스텝을 빠르게 하면서 이 스텝 스피드를 빠르게 하는 이 어프로치 스타일을 내 것으로 만들기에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가장 통상적으로 좀 많이 쓰는 이 어드레스 때 볼 드는 위치를 조절함으로써 볼 스피드를 빠르게 증가시킬 수 있는 것을 제가 한 번 더 투구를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처럼 제가 어드레스 때 볼을 드는 위치를 배꼽 위치에서 위로 올려들었을 때 제가 직접 투구를 해보면서도 다운스윙과 백스윙으로 가는 볼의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는 걸 느꼈는데요. 네, 이 부분을 이용해서 볼 스피드를 조절을 하신다면 본인이 원하는 이상적인 속도의 볼 스피드를 만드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볼 스피드가 너무 느릴 때 대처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자신의 볼이 느리다고 너무 힘으로만 스피드를 올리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항상 자세는 유지한 채 꾸준한 연습으로 조금씩 스피드를 올리셔야 한다는 점에 주의하셔서 연습하시길 바랍니다.